딱 보면 나오지.
셋, 둘,
오메가엑스입니다.
안녕하세요.
여섯, 둘, 셋.
오메가엑스.
안녕하세요, 오메가엑스입니다.
와.
안녕하세요.
저희가 저희의 꿈의 무대 서가대에 드디어 서게 됐습니다.
예.
저희 많이 지켜봐 주세요.
자, 태동 씨. 만약에 상을 받았으면 공약.
갑자기?
공약.
갑자기요?
여기서 여기서 갑자기.
받았으면 공약이요?
받았으면 공약. 이 기운을 받아서 예찬이한테.
네?
예찬이 공약.
이거를 뭐 이렇게 예찬 신인상 받으면 어떻게 할 건지 한번.
어떻게 할 거야?
너 나이 재한 형이랑 바꿔.
야,
오. 야, 공약 너무하다. 나야.
나도 나도
예찬이 형이야? 난 좋은데?
야, 스물여덟이.
제가 제가 만약에 신인상 받으면은 일 년 동안 제가 맏형으로 살지 않고 그 열심히 운동해서 바디 프로필 오래 한번.
오, 야, 이거 지켜라.
야, 예찬아.
진짜 진짜
아니, 뭐, 아니.
진짜 팬티만 입고?
아, 팬티는 아니지.
아니야?
아, 진짜 도전은 해볼게.
혁이도 못 파이팅. 어, 그러면은 예찬이 신인상 받으면 바디 프로필 찍는데요. 올해 안에. 이천이십이 년 안에.
근데 안 찍으면 거기에 그것도 걸어야지.
안 찍으면 트로피를.
아, 그건 안 되지.
네가 왜? 네가 왜? 네가 왜?
될 거야. 어. 한강. 전 있어요, 그거.
한강 입수, 한강 입수
저는, 저는, 저는 저 있어요. 저 만약에 저희 공약, 저의 공약. 만약에 상을 받는다.
뭐라고?
그러면 멤버들 모두와 번지점프를 하러 가겠습니다.
야!
아니고요. 안 하고요. 아니고, 아니고요.
아니, 배부르지 않아? 김치국 너무 많이 마신 것 같은데?
어, 두 공기 먹었어.
나, 나 김치국 먹었어.
그치? 아, 배불러.
아, 어쨌든 오늘 이 넓은 고척돔을 저희 오메가엑스가 꽉 한번 채워보겠습니다.
소감 담당.
어, 이제 처음 서는 무대고 어쩌면 마지막이잖아요. 신인상 후보로 서는 무대는 마지막 무대이기 때문에 후회 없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.
예!
오메가엑스 많이 사랑해주세요.
오엑스민 하자, 이거.
자, 뭐야 이 마이크. 오엑스민!
지켜봐주세요.